아, 존나 하기 싫어, 씨발. 아, 존나 싫어.
I'm going to need you to trust me.
아, 씨. 아, 내 손나! 누구세요?
Going to just give you the
아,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빨래. 아, 씨발, 미안해요! 아, 씨발, 오지마! 아, 씨발, 온다! 뭐냐? 아, 소리 존나 많이 나, 씨발! 소리 존나 많이 나! <laughs> 살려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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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자, 움직이면 바로 달려오나? 아! 아! 약간 그 놀라기 전에 마음의 준비하기 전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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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 깼으니까 갑자기 나올 때가 됐는데. 아! 아! 그래, 저기 씨발 그래픽 만들다 말았잖아. 가다가 중간에 뛰쳐나오겠지. 아, 씨발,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오지마! 슬슬 클라이맥스라서 한 번 더 치고 올 것 같긴 해. 이 레버 땡기는 순간. 아, 씨발야! 내가 말했잖아, 개새끼들아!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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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문 열어! 아! 아! 병신. 아! 아! 아, 내 팔!